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두 번째 기회는요, 실패했거나 낙심했던 사람을 다시 일으켜 주실 때 사용되어지는 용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불순종으로 인해 실패한 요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뒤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가서 성전에서 감사의 제사를 드린 것으로 예상됩니다. 2절에서 나온 일어나 가라라고 하는 명령은요, 어느 곳에 좀 장기간 머물러 있던 사람에게 주어지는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래도요, 요나가 다시 부름받을 때까지 충분한 준비와 반성의 시간을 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요, 무조건 밀어붙이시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우리에게도 준비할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을 허락해 주십니다. 또한 이 역사적인 배경을 보게 되면 이 앗수르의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역사적인 준비를 하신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당시 국제 정세에는요, 큰 변화가 하나 있었습니다. 강대국으로 주변 나라들을 괴롭혀오던 이 앗수르가 이 북쪽의 아라랏이라고 하는 신흥 제국에게 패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앗수르에 이 전염병과 흉년이 들어서 국가적으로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거기다가 앗수르에 태양이 일순간 사라지는 일식을 맞이했습니다. 태양을 우상으로 섬기는 이 앗수르는요, 이 변화에 굉장히 큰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당시 앗수르의 형편은요, 복음을 받아들이기 아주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나서 요나를 부르셨습니다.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명령한 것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그 메시지가 뭘까요? 이게 궁금해지지요. 요나가 외친 메시지는요, 틀림없이 니느웨에 대한 멸망의 선포입니다. 그런데 3장 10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반응은요, 멸망이 아니에요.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한 것을 보고 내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은요, 이미 멸망이 아니라 회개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멸망만 원하셨다면 요나가 아니라 이 천사들을 보내서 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시키면 그만입니다. 하나님께서 1장 2절에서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 들어있는 뜻은요, 저 큰 성읍이 죄로 인해서 죽음에 이르는 것이 안타깝다는 뜻입니다. 요나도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면 그들이 구원받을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하라 하신 그 메시지는 멸망의 선포와 회개의 선포가 함께 선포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요나서 3장을 해석하면서 요나가 회개하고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메시지를 전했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요, 엄밀히 보게 되면 요나는 완전히 순종을 한 게 아닙니다. 3절 말씀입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에게 명령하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라라고 한 명령과 가서 내 뜻을 선포하라는 명령입니다. 3절에서 보면 요나는 그 중에 첫 번째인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는 명령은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명령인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라라고 하는 것에는요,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3절에서요, 틀림없이 말합니다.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서 큰 성읍이더라. 이 말은요, 물론 니느웨가 엄청 큰 도시라는 의미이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요, 이 문자적으로 걸어서 3일을 걸어갈 정도 이 크기는 아닐 거예요. 이 단순 계산으로 약 둘레가 80km가 넘는 성읍이 되어야 되는데 이 당시의 시대 상황으로 그 정도 크기는 형성되지 않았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보다는요, 이 3일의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곳곳에 선포해야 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곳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맞을 겁니다. 실제로 이 니느웨가요, 3일을 전해야 될 정도로 큰 곳이라면 그것도 문제 아니겠습니까? 3일을 전해야 될 것을 하루에 전했다면 그냥 요나 선지자가 하루 종일 뛰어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한 게 아니라 그냥 소리 지르면서 뛰어다닌 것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요, 요나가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하는 그 정성보다 훨씬 적게 정성을 들여서 메시지를 선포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메시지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제대로 전했느냐, 바로 이 문제가 남지요. 앞에서 설명한 대로 이 메시지마저도 제대로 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요나가 전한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한마디로 40일 지나면 니느웨 망한다. 이게 전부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메시지는요, 40일 뒤에 니느웨가 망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빨리 회개하라 이겁니다. 하지만 요나는 그렇게 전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시키시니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니느웨로 왔습니다. 메시지를 선포하라 하시니 안 할 수가 없으니까 메시지를 선포하지요. 하지만 하면서도 여전히 원수 니느웨를 향해서 온전한 메시지를 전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들에게 회개하라, 그들에게 돌이켜 회개하라, 이 메시지를 전하기가 싫어서 그 메시지를 쏙 빼버립니다. 오직 자기가 원하는 것, 니느웨가 멸망하는 것만을 선포하는 겁니다. 어쩌면 요나는요, 니느웨가 진심으로 멸망할 것을 바라면서 선포했을지도 모르겠어요. 4장 1절에서 니느웨가 회개한 것을 보고 매우 싫어하고 성질을 냈다라고 쓰는 걸 보게 되면, 그렇게 표현된 것을 보게 되면 그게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요, 우리는 뭘 봐야 될까요? 어떤 걸 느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헌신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아니라 내 뜻대로 내 유익을 위해서 무엇을 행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고 바라시는 그 마음을 파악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따르려 하기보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려고 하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명령 앞에 말만 앞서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보다 하나님을 빈자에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요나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고집 부리면서 내 유익만을 구하는 내 모습을 한번 돌이켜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돌이켰다 이렇게 말하지요. 그게 바로 신앙 고백이고 그게 우리가 세례받을 때 하는 돌이킴입니다. 하지만 말뿐이고 실제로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이켜 살아가기를 내 스스로 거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리기를 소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나와 같은 불순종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순종이고 헌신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주인 삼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나를 다시 돌아보시고 회개와 순종으로 다시 돌이키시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 그러면서 내 고집과 유익을 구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돌이켜보며 회개합니다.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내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주의 길을 따라가는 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요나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듯이 우리의 인생에도 두 번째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로 인하여서 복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